오늘 추석 연휴를 맞아서 일일 통신원으로 나서주셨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예, 안녕하세요. 문재인입니다.
배칠수 씨가 성대모사 하시는 건 아니죠?
<laughs> 예.
<laughs> 예, 예. 지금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지금 우리 도로공사의 특별교통대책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국내동이죠. 예.
아, 거기서 직접 이제 현장을 두루두루 보시고 지금 고속도로 상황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일단 교통 상황 전해주세요.
예. 어, 어, 즐거운 고향 가는 길 교통정보입니다. 어, 지난 주말부터 추석 연휴가 어, 시작되었습니다. 연휴 삼 일째인 오늘부터 어, 귀성 차량이 본격적으로 어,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데요. 어, 이 시간 현재 가장 밀리는 고속도로는 어, 역시 경부고속도로입니다. 부산 방향으로 서울요금소 이전부터 총 삼십여 킬로미터 구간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고속도로 상황을 살펴보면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방향은 서평택 분기점을 중심으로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영동고속도로는 강릉 방향으로 여주 일대가 평소보다 차량이 많습니다. 어, 추석 연휴 기간에도 버스 전용 차로제가 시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어, 경부고속도로는 한남대교 남단에서 신탄진까지, 또 영동고속도로는 신갈 분기점에서 여주 분기점까지입니다. 예, 또 이번 추석 명절 기간에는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가 되는데요. 시월 삼일 화요일 공시부터 시월 오일 목요일 자정까지 삼 일 동안 한국도로공사에서 관할하는 주요 고속도로를 포함해서 전국의 열일곱 개 민자고속도로를 통행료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좀 어색하셨죠?
하하하, 그러네요.
예, 웃음, 예.
예, 깜짝 놀라셨죠? 예.
아이, 웃음소리 모두 하하하, 이거 <laughs> 어색하신데요. 아, 근데 일단 이쪽에 발을 들여놓으시면 앞으로 명절마다 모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어, 이거 저야 뭐, 어, 괜찮은데, 이거 뭐, 어, 오히려 거길적거리면 방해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약속하신 겁니다. 설에 또 연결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기 추석 연휴가 꽤 길잖아요.
예.
예, 명절 계획은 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어, 이번 명절 뭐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어, 청와대에서 어, 차례를 지낼 텐데요. 어, 고향에 못 가고 또 성묘를 못해서 어, 조금 아쉽습니다.
음.
그래도 연휴가 아주 기니까 아, 또 우리가 또 대비할 일이 또 있기 때문에 그 대비할 일은 대비를 해가면서 어, 쉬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푹 쉬는 것이 어, 이번 추석 계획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평소에도 사실 저희 많이 청취자분들이 애청을 하시지만 오늘은 특히 <laughs> 또 더 많은 분들이 지금 티비에스를 듣고 계셔서요. 아까부터 대체 언제쯤 나오시느냐, 힌트를 좀 주면 화장실에 다녀오겠다, 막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그랬는데 지금 귀성 중인 청취자분들에게 명절 인사 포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하하, 예. 아마 갑자기 대통령이 나와서 아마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에, 올해는 임시공휴일 포함해서 추석 연휴가 아주 깁니다. 에, 그동안 열심히 일하신 국민 여러분, 어, 여유 있게 고향도 다녀오시고, 어, 좀 편하게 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마음은 벌써 고향에 가 계신 분들도 어, 많겠죠. 어, 고향 가는 분 열 분 중에 여덟 분 이상이 승용차를 이용해서 고향을 가시는데요. 이 장거리 운전에서 가장 위험한 것이 졸음 운전입니다. 이 졸음 운전의 가장 든든한 안전띠는 휴식이라는 말이 있죠. 어, 피곤하실 때 휴게소나 쉼터에서 한숨 돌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에, 다시 출발하실 때 전좌석 안전띠 착용도 잊지 마시고요. 어, 추석 연휴에도 우리 국민들의 든든한 발이 되어주시는 버스, 택시 기사님들, 또 철도, 항공, 해운 종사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에, 꼭 안전운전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즐거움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 한가위 연휴 동안 우리 여성들과 남성들 무엇이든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상도 같이 차리고 고무장갑도 같이 끼고 운전대도 같이 잡고 함께 손잡고 같이 하면 남녀 모두 명절이 더욱 즐겁지 않겠습니까? 네, 국민 여러분, 모처럼 고된 일상에서 벗어나 한가위 연휴 행복하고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정부는 국민 한 분 한 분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고향에 다녀, 다녀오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문재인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에 또 모시겠습니다.
하하하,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아나운서님도.